자, 출석 부를게요. 김기윤, 최창민, 임현영. 어, 홍대생개론 첫 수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오티 없이 첫날부터 바로 수업할 거고요. 어, 오늘은 여러분들이 학교를 못 나오는 동안 어, 학교에 뭐가 바뀌었는지 그런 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가 달라졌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? 하, 여러분 같이 수업 참여 좀 합시다. 네? 음. 자, 먼저 A비동 리모델링입니다. A동 일 층 카페가 새로 생기고 그와 더불어 휴게 공간이 개선됐죠. 드디어 학생 여러분들이 옹기종기 모여 과제도 하고 음, 커피도 마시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죠. 강의실도 리뉴얼 됐는데 일반 강의실은 밝고 쾌적한 환경으로 바뀌었고요. 세미나실도 영화관처럼 리뉴얼 됐어요. 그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보던 그 뭐냐 계단형 강의실 그것도 생겼는데 그게 대학교 강의실 로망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? 그쵸? 그룹 스터디룸도 마치 스타트업 회사 같이 깔끔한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들 계단 오르느라 진짜 힘들었죠? 엘리베이터가 생겼는데 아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, 진짜. 스마트 사물함이 새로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자물쇠로 운영되던 예전 사물함은 보안 문제가 좀 있었죠? 아 그래도 이제는 비밀번호랑 학생증으로 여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아, 교수님 들리세요?
아, 네, 말씀하세요.
학교에 또 바뀐 건 없는 건가요?
아, 좋은 질문이에요. 그 홍문관 이 층에 바뀐 점이 있습니다. 체육관에 있던 카페 파브리카가 홍문관 이 층으로 옮겨왔는데 아, 분위기 괜찮죠? 아, 협찬 아니에요. 피피엘도 아니에요. 네. 빵이랑 커피를 같이 팔고 있고 여러분들 공부하기 괜찮아 보였고 아, 그 옆에 새로 생긴 핫도그 집도 한 평균 삼천 원? 네, 그 정도로 가성비가 괜찮아 보였어요. 그런데 말이죠, 여러분. 아직 우리 학교에는 개선되어야 할 곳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.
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이러한 시설들도 A비동처럼 변화될 수 있겠죠. 아, 오늘은 첫 수업이니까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질문 있으시면 채팅방에 남겨주시고요. 아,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할게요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